미국 등 서방이 두 국가 방안을 팔레스타인 문제 해법으로 제시하는 가운데 최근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는 두 국가안을 거부한다는 뜻을 다시금 밝혔습니다. 두 국가 방안이란 이스라엘을 인정하고 그와 나란히 공존하는 팔레스타인인들의 국가를 세워서 팔레스타인 문제를 해결하자는 제안입니다. 네타냐후가 두 국가안을 거부한 것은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인들에게 진정한 주권 국가를 허용하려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인들로부터 강탈한 땅 위에 세운 국가입니다. 그런데 그 강탈은 1948년 이스라엘 건국 때 완수되지 못했고 지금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이스라엘이 보기에 그런 상황에서 팔레스타인 국가 수립을 허용하는 것은 팔레스타인인들이 빼앗긴 땅과 권리를 되찾을 발판을 내주는 것이죠. 두 국가 방안이 가장 실현 가능한 것처럼 보였을 때는 1993년 오슬로 협정이 체결된 때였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에서는 1987년부터 인티파다라는 거대한 항쟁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극심한 탄압에도 항쟁은 계속됐고 중동 각지에서 연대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당시 미국은 인티파다가 중동 질서를 뒤흔들 것을 우려했고 저항을 잠재울 방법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PLO를 협상에 끌어들여 협정을 체결하게 한 것입니다. 오슬로 협정으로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수립됐지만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국가 수립을 합의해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문제는 5년 후 최종 협상에서 합의하기로 했습니다. 난민 귀환과 동예루살렘의 지위 등 모든 핵심 문제가 최종 협상으로 미뤄졌습니다. PLO 지도자들은 그런 문제들을 의제에 올린 것 자체가 성과라고 봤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사이 자신의 지배를 최대한 기정사실화해 최종 협상이 이루어질 즈음이면 협상할 것이 별로 남아있지 않게 하려 했습니다. 현실은 이스라엘의 의도대로 흘러갔습니다. 협정에 따른 추진 일정은 하나도 지켜지지 않았고 이스라엘은 급속하게 유대인 정착촌 건설을 확대했습니다. 팔레스타인 자치구역이 설정되자 그것은 도리어 팔레스타인인들을 옥죄는 꼴이 됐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입을 엄격하게 통제했죠. 팔레스타인 자치구역은 유대인 정착촌과 이스라엘인 전용 도로로 갈기갈기 찢어졌고 경제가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소수의 팔레스타인 지도자들은 이스라엘과 협상하는 위치에서 오는 특권을 이용해 부를 쌓았지만 대다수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삶은 악화됐습니다. 이에 대한 반발로 팔레스타인인들의 저항이 벌어지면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는 이를 진압하는 임무를 맡아 수행했습니다. 2000년 최종 협상에 해당하는 회담이 열렸을 때 이스라엘은 당시 자치정부 수반 아라파트조차 도저히 받을 수 없는 안을 내밀었고 결국 협상은 결렬됐습니다. 팔레스타인인들은 2차 인티파다에 나서 오슬로 협정은 사기라고 항의했습니다. 그 후에도 협상은 계속됐지만 이스라엘은 유대인 정착촌 건설과 강탈을 지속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미국은 이스라엘을 두둔하고 지원했습니다. 현재 서방 주요국들이 말하는 두 국가 방안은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가자지구도 관할하게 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는 진정한 주권이 없는 데다가 부패했고 이스라엘과 서방에 계속 협력해 대중의 신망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팔레스타인인들은 2006년 민주적 선거를 통해 하마스를 선택했습니다. 미국 등 서방은 두 국가 방안을 제안함으로써 마치 공정한 중재자인 것처럼 비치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하마스 제거를 위해 무기를 대면서 무슨 공정한 중재입니까? 미국은 자신이 지배하는 중동 질서가 불안정해지는 것을 우려해 두 국가 방안을 제시하는 것일 뿐입니다. 이스라엘이 두 국가 방안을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미국은 이스라엘을 계속 지원할 것입니다. 애초 두 국가 방안은 팔레스타인인들을 위한 정의로운 대안일 수 없습니다. 그것은 1948년 이스라엘이 자행한 강탈을 인정하는 것이고 주변국 팔레스타인 난민과 이스라엘 내 팔레스타인인들의 문제를 해결하지도 못합니다. 진정한 대안은 유대인 국가이기를 고집하는 시온주의 국가를 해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이든 무슬림이든 그리스도인이든 모두가 동등한 권리를 누리는 단일한 세속적 민주주의 국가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팔레스타인 문제를 해결할 유일하게 현실적이고 정의로운 해법입니다.